평면에서의 운동에서의 속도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속도는 위치를 시간에 관해서 미분하면 속도가 된다는 거 이미 배웠습니다. 자, 근데 좌표가 두 개가 있어요. 자, 매개 변수로 이루어진 좌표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것도 어, 시간에 따라서 미분을 해주면 속도가 나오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매개 변수니까 엑스, 와이가 동시에 가 되겠죠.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잘 보세요. 자, x를 시간에 관해서 미분한 걸 브이엑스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y를 시간에 관해서 미분한 걸 브이와이라고 할게요. 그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한번 잘 볼게요. 자, 속도는 구성 요소가 x축 방향으로의 속도와 y축 방향으로의 속도가 있기 때문에 각각을 동시에 나타내, 나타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속도는 x의 미분값, 시간에, 시간에 관한 미분, y를 시간에 관해서 미분한 걸 바로 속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요소를 다 쓰셔야 되고요. 자, 속도는 방향성이 있지만 속력은 방향성이 없기 때문에 자, P점에서의 속력은 절대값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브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브이와이의 제곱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죠. 그래서 각각을 x를 t로 y를 t로 미분한 값에 제곱한 걸 더해준 다음에 루트를 씌워주면 그걸 바로 속력이라고 합니다.